식물이나 약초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만든 천연물 신약 개발에 정부가 거액의 예산을 투입해왔는데요.
백두옹, 즉 할미꽃의 뿌리 등을 이용한 국내 첫 천연물 항암 주사제입니다. 5년 전 병원 한 곳에서 시판돼 췌장암 말기 환자 등 200여 명에게 처방됐습니다.
종양 크기가 뚜렷하게 감소가 되고 또 소실을 보이는 항암제 치료 반응이 매우 좋은 형태입니다.
서울의 한 종합병원에서 천연물 항암제를 말기암 환자의 종양에 직접 주사해 종양의 상당 부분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서울의 한 종합병원에서 췌장암과 간암에 걸린 환자의 종양에 직접 항암제를 주사해 상당 부분 호전되는 효과를 봤습니다.
6달 전 췌장암과 간암 말기 판정을 받은 30대 여성입니다. 얼마 전 전신 CT 촬영 결과 종양의 농도가 옅어졌습니다.
췌장 쪽에 큰 몽우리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 몽우리 같은 것도 없어지고요.
의료진은 천연물 성분 항암제를 주사기로 종양에 직접 주입하는 방식을 썼습니다. 백두옹 뿌리, 인삼 등의 추출물을 발효한 약으로 2개의 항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8번 정도 우리가 이렇게 주사를 놔줬죠. 수일 간격으로 더 고농도로 병소 내에 그 항암제가 유지가 되고.
일부 전문가는 면역 증진 등 천연물 제제의 특성이 효과를 봤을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면역체를 높으면 그 암이 자라는 것도 이게 정지될 수도 있고 생약이라든지 한방 이런 것이 도움이 될 수밖에 없어요.
부작용이 거의 없는 새로운 천연 항암제가 개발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이 항암제는 직접 주사 방식으로 암을 고칠 수 있어 암 치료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이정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7월 갑상선암 말기 판정을 받은 70살 전재복 씨. 암 덩어리가 커져 수술이 어려웠지만 국내 벤처 제약회사가 개발한 천연물 신약 주사제를 맞으면서 병세가 크게 호전됐습니다. 지난해 말까지 6차례 주사제를 맞고 지금은 통증은 물론 일상생활에 불편이 없을 정도로 완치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처음은 암 덩어리가 너무 커서 숨 쉬기가 너무 힘들 정도였고 지금은 아주 편안하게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암세포에 직접 항암제를 주사해 수술은 물론 항암치료도 제대로 받지 못하던 암 환자들의 수명 연장은 물론 환자들의 건강 상태를 크게 호전시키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별한 부작용이 없으면서 안전하게 투여할 수 있는 약이고요. 그리고 투여 경로가 다양해서 정맥, 동맥, 그리고 복강, 흉강 등으로 투여를 할 수 있고, 특별히 종양에 직접 주사를 했을 때는 종양이 축소되는 효과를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네, 최근 할미꽃의 항암 원인 물질이 국내 연구진에 의해 규명돼서 독성이 없는 천연 항암 물질 개발에 획기적인 전기가 마련됐습니다.
암 환자들에게 반가운 뉴스입니다. 할미꽃 뿌리와 인삼 등 국내 생약재를 주 원료로 한 부작용 없는 항암제가 개발돼서.
개발 회사의 이름을 따 붙여진 SB 항암제입니다. 할미꽃 뿌리와 인삼 등 국산 생약재를 주 원료로 해 개발된 것으로 부작용이 전혀 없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암세포를 이식한 실험용 쥐에 새로 개발한 항암제를 투약한 결과 암세포 크기가 10분의 1로 줄었습니다. 동물을 대상으로 한 독성 실험에서 부작용이 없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이 항암제는 전 세계 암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8월 폐기관지암 3기말 판정을 받은 48살 최운혜 씨. 암 부위가 위험한 곳에 있어 종합병원에서 수술은 물론 항암 치료도 할 수 없었습니다. 고통 속에 살던 최 씨는 한 달 전 국내 중소제약회사가 개발한 천연물 신약 주사제를 맞으면서 병세가 호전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 차례에 걸쳐 주사제를 맞았고 채 한 달도 되지 않아 통증이 사라져 일상생활도 가능해졌습니다.
너무 심해가지고 걸음도 제대로 못 걸었습니다. 숨이 차서. 근데 그런 게 없습니다.
한방으로 만든 항암제가 등장했습니다. 할미꽃 뿌리 등 천연 물질로 만든 이 항암 주사제는
동의보감에 실린 백두옹, 즉 할미꽃 뿌리는 목에 생긴 종기, 종창을 낫게 하며 사마귀를 없애고 머리가 헌 것을 낫게 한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이 할미꽃 뿌리를 주원료로 인삼뿌리와 감초 등 세 가지 한방 약물이 들어간 항암제가 개발됐습니다. 천연물 항암제로는 처음으로 식품의약품 안전처의 승인을 받은 SB주사는 사포닌디와 탈산소 포도필로톡신이 함유돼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통증을 줄이는 항암 작용을 합니다.
첫째는 그 부작용이 사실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 대상으로 해서 쉽게 접근해서 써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제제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대전대 둔산은 한방병원으로는 전국에서 처음, 국내 병원 가운데 두 번째로 SB주사의 시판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 환자는 일본 환자인데 젊은 환자, 34살 먹은 환자인데 이 췌장에 암이 생겼어요. 그게 여기에 보니까 10cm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10cm라면은 굉장히 큰 거예요. 이게 벌써 저 정도 사이즈가 크면은 되게 그 주위로 췌장 근방에 이제 임파선이 있고, 그 임파선이 따라서 반드시 간에 가게 돼 있어. 간에 갔다가 그 다음에 폐로 가고, 이제 폐로 간 다음에 뼈로 가고, 그래가지고 이런 환자는 되게 1년 이상 사는 사람이 아주 드물어요.
거의 없지. 근데 이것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 pancreatic 그 췌장암 안에서도 아주 나쁜 게 있고 성질이 좀 비교적 그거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6개월 안에 죽고 어떤 사람은 뭐 1년도 살고 이러는데 전반적으로 봐서 이건 아주 가장 나쁜 cancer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제 조기 발견을 우연이라도 하면은 수술을 할 수 있지만 대부분 경우는 조기 발견을 못해. 왜냐하면 이게 이 췌장 주위에 중요한 혈관들이 많이 있어요. 뱃속에 큰. 근데 암이 벌써 조금만 커지면 이 혈관을 잡고 있다고. 혈관 중에서 동맥을 잡고 있으면은 수술을 할 수가 없어요. 동맥을 끊었다가는 그 자리에 즉사하니까. 그래서 이제 수술을 못 하는데 벌써 이 환자는 처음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 지금 뭐 조그만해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이렇게 조그마한 우리가 이제 핫스팟이라고 하는데 뭐 이 자잘구잘한 것이 여러 개 있어요. 이게 간에 전이가 된 거야. 간에. 그리고 이제 물론 여기에도 큰 덩어리가 여기 있고. 그래가지고 그 SB 주사를 막 하고 나서 이게 찍은 것 같아요.
어디에 지금 무슨 암 세포가 이쪽 아니 이쪽으로.
암이 다 이런 거예요. 요거 이게 이쪽에 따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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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런 거.
예, 네.
여기에 요것은 신장이에요. 콩팥.
네.
콩팥. 그리고는 여기가 이게 췌장의 이 꼬리 부분이에요. 이게 이제 원래 암이에요. 이게 원래 암.
네.
그리고 간에 이게 크게 퍼졌고, 그 다음에 작은 것들이 여러 개 있고.
네. 네.
그런데 이거 SB 주사를 주니까 이 지금 췌장암이 여기서 거의 안 보여요.
네.
어떤 것은 반응을 하고 어떤 건 반응을 안 해가지고 이게 변동이 그야말로 이제 변화무쌍한 거예요. 그런데 우선 이 악성암이 거의 안 보인다는 것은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퍼져 있는 것들은 이렇게 좀 더 크게 보이는데, 우선 여기 원래 있던 이 췌장암이 거의 안 보인다는 건 대단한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놓고 이제 그 다음 찍어 보니까 이 큰 덩어리가 거의 안 보여요. 거의 안 보여요. 그리고 이 작은 것도 이 구멍이 빵빵 뚫어져 있잖아. 이건 속에서 썩고 있다는 뜻이에요. 영어로 necrosis라고 하는데, 이게 이런 것들이 엄청난 반응, 이건 뭐 거의 없어졌고, 아예 뭐 다른 것들도 엄청나게 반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보면은 아예 더 없어졌어요, 그냥.
여기 조금 뭐 있는 거 있고는 이런 데 있는 것이 다 없어졌어요.
췌장 쪽은
뭐 췌장은 아예 나타나지도 않고, 췌장은 원래 아마 이 자리 같은데 속이 다 썩어버린 거야. 그러니까는 뭐 사진상으로 뭐 그야말로 극적인 반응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것은 진짜 정말 우리가 양방에서 쓰는 항암 치료를 해도 이렇게 드라마틱한 체인지를 변화를 보는 건 아주 드물어요. 그러니까 이 환자 관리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 관리라는 게 결국은 이제 과학적으로는 면역을 이게 유지시키든지 높여야 돼. 그래야지 재발도 않고, 이 암은 뭐 조금 있으면 금방 이 폐에 가고 조금 있으면 또 금방 뼈에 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뇌에 간다고. 근데 이런데 뇌라든지 뭐 이런 뼈에 가면은 약들이 잘 안 들어가서 그런지 치료가 안 돼. 이게 그 전에 이 간에도 이렇게 이제 간에 일단 갔다 그러면 이 약이 간에 잘 안 들어가니까 이게 간이 커가지고 이러니까 이게 치료하기 힘들어요. 이런 극적인 치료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
이 여성 환자의 경우는 주사제하고 이 정맥주사를 동시에 활용해서 이게 종양이 많이 줄었는데 이게 좀 어떤 좀 이례적인 결과로 보이시는지.
아니, 그러니까 이 사진을 통해서 보면은 아주 그냥 극적인 치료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했는가는 제가 잘 모르는데 주사해서 그게 퍼져 이제 그 이제 혈관에 가서 결국은 간에 있는 암이라든지 또는 이제 췌장에 있는 암을 그 성분 중에 이제 항암적인 효과가 있어서 그것으로 해서 이 치료가 이제 다른 치료를 안 했다면은 그렇게뿐이 설명을 할 수가 없죠. 근데 이제 직접 췌장암에다가 이 주사를 했다 그러면은, 그래서 그런지 제가 직접 그 췌장암이 그냥 그거 치료하자마자 그 큰 덩어리가 거의 사진에서 안 보일 정도니까 그건 굉장히 이례적인 거죠. 췌장암에서 그렇게 직접 주사해서 하는 경우란 게 거의 없어요. 이미 다 퍼진 것들, 그냥 복강 안에 다 퍼졌을 때 그냥 우리가 복강 안에다가 직접 항암제를 주사하면은 훨씬 더 효과가 있어요. 췌장암이 그거 하자마자 거의 안 보이니까 그 큰 암 덩어리가 반응을 되게 잘한 거죠.
김유신 박사님께서도 관심이 많아요.
예.
표적 치료의 효과도 있다는 겁니다. 표적 치료 효과.
그러니까 암세포만 공격하는.
네.
네.
그러니까 부작용이 지금 적고 그것이 표적 치료의 효과도 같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프라스카틸라 사포닌하고 뭐 하나 더 있던데 한번.
아까 Pulsatilla saponin D, 그거는 이제 암세포가 자연 살해되고 고사하는 걸 말하거든요.
네. 좀 가르쳐 주시면.
근데 암이 자라려면은 혈관이 같이 자라서 혈액을 공급을 해줘야 돼요.
아, 음,
근데 혈관이 새로 생기는 거를 억제하는 그 효과가 있어요.
맞네. 아, 그러니까 하나는 죽이는 거고 하나는 확장을 막는 거고.
예, 혈관을. 그래서 이 약이 표적 치료제 효과도 갖고 있다.
음,
그러니까 정말로 아주 우리가 바라는 이상적인 항암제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더 잘 개발하고 그 효과를 또 확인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도 상당한 효과를 우리가 확인하고 있지만 많은 사람한테 더 할 수 있다. 이 약을요, 우리가 2기 3기 환자가 수술을 하고서 또 보조 항암제를 씁니다. 그걸 아예 대체를 할 수도 있어요.
음, 음.
재발을 더 막아주고, 사기암 환자도 이렇게 효과를 볼 정도입니다.
네. 볼 정도로. 아주 초기에 쓰면 훨씬.
예. 우리나라 이렇게 되면은 이 수입하는 그런 약에 대한 뭐 개런티나 이런 거 굉장히 우리가 세이브 될 수 있어요.
음,
이건 뭐 계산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몇 천억인지 뭐 몇 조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의 우리나라의 경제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기대가 됩니다.
음, 네. 좀 그렇게 되기를.
네. 근데 지금 봐서는 제가 이게 짧은 시간에 이렇게 참 보면 갈수록 자꾸 놀란 걸 많이 느껴요.
음,
그래서 많은 환자들이 암으로 고통받고 또 투병하다가 돌아가시는데 이런 약을 잘 활용하고 해서 도움이 되고 또 병이 완치가 되는 거 그런 거 모아가지고 지금 국제학회에 발표하려고 그래요.
네. 네. 어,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자체에서 이야기하는 거가 조금 아직도 좀 힘든 상태거든요.
네. 음,
그래서 국제학회 가서 인정을 받고 그 다음에 이 약이 이제 더 부각이 될 거예요. 그럴 때는 우리나라 내에서 개발한 약이니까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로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